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4년 8월 24일 토요일 21세 동안 QT 말씀 페북도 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11장 26, 28절 말씀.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나니 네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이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 함께 글령도 보실 분들은 아래쪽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사항 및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신명기 11장 26, 28절 말씀. 아멘. 묵상 남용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라고 아래 본문에서 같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알려주시고 증거케 하시며 계시해 주셨는데, 그러한 사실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자리와 사역 현장과 역사의 상황들 속에서의 복과 저주가 바로 앞에 있다는 것이고 어느 곳에 있든지 순간순간에 좌우될 수 있다는 것이며 세상 생각 이상, 상상 이상으로 실질적이고 구체적이며 현실적이고 현장적이며 실제적이고 명료하고 선택이 가능한 것이며 참 어떤 식으로든 직결되어 있는 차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따지고 보면 근원적 근본적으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의 역사에 대해 어느 정도라도 통찰하지 못한다면 그러한 말씀 자체부터 제대로 이해하거나 깨닫기가 힘들게 되는 것임은 물론 실제로도 좋은 믿음으로 선택하면서 잘 실행함과 함께 그 영혼과 심령과 육신, 가정, 자녀, 일터, 학교, 관계, 진로 등 크고 작은 모든 부분들에서 온전히 누리게 되는 것은 심히 어려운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으로, 사실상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 잘 통찰하면서 전심으로 의지하지 못한다면 그 자신이 아무리 믿음으로 하려고 해도 결국에는, 또는 자신은 믿음으로 하면서 하늘의 힘과 은혜로 한다고 나름 자부하지만 세상은 조금만 분별해 봐도 순간순간 속에서의 예수님의 십자가나 그 이름에 약속된 성령님을 간구한 채 인간적인 힘이나 의, 세상적 능력이나 방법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임이 아닐 수 없게 되는 이치와 실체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아래 본문에서 같이 내 앞에 더 나아가 나의 모든 일들과 상황과 영역들 등에 있어서의 복이냐 저주냐에서 모든 기준은 단적으로 말해 말씀에서 말씀들의 믿음인 것인데, 우선 그러한 말씀의 신앙, 말씀대로의 믿음이 될 수 있는 자체부터 그 처음부터 애초에 인간적 힘이나 세상적 방법으로는 결코 불가능인 것이고 철저하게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 역사로 인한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곧 모든 인생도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악으로 인해 하나님 아버지의 관계가 깨어지고 단절케 된 것이며 본질적으로 말씀을 잃어버린 것이고 말씀의 동산 에덴을 박탈당하게 된 것이며 영적으로는 죄악과 진노와 사탄과 사망과 심판된 노예 상태에 빠지게 된 것으로 그의 측하에서 모든 충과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의 창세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어떤 식으로도 오직 한 분 구주 예수님을 통해서만 다시 한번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과 큰 속도와 같이 하나님 아버지께 아담과 하와 때부터 미리 구주 예수님에 대해 보이시고 안내하시고 연계되시게 하신 여자 후손에 대한 계시, 여러 모양의 피제사 희생제물들, 유월절 어린 양, 모세를 통한 장대 위의 놋뱀, 깨어진 반석, 회막, 제사장과 선지자, 제사장 선지자 역할을 했던 믿음의 선조들 등과 같은 다양한 옆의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에서 상징들 등을 통해 말 그대로 오시면서 믿고 의지했든지 또는 오늘 우리와 같이 오시면서 믿고 의지하고 있든지 간에 어쨌든 반드시 오직 한번 구주 예수 믿음으로 인해서만 값을 구원에 참게 되는 것이고 마치 목욕과 통치를 하나님의 것이 될 수 있는 것이며 직접 현실적 경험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그의 역할에 따라 처음부터 하나님 아버지 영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을 넘는 전진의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 말씀들을 다 실행하시고 특히 그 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 십자가의 그 목숨과 달려주신 구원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께서 정말 천국과 불의 영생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것이며 본질적으로 말씀에서 하나님의 것, 말씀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 곧 말씀의 백성 뒤바뀌게 하시는 것임인데 바로 그것이야말로 복이냐 저주냐에 있어서의 전적인 기준인 말씀에서 말씀대 믿음이 될 수 있게 함에 있어 모든 우선이자 전제이며 근본이고 시작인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지도 바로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만이 악한 세대 가득한 험악한 세상에서 연약한 몸을 입고 살아가면서 날마다 순간마다 더 이상 옛사람같이 자신의 힘이나 의, 세상적 능력이나 방법 등 우선을 두거나 함몰됨과 함께 죄악과 세상 정욕과 미움과 원망과 우상과 자기 속임과 불신앙들 등으로 인한 미지근함과 잠잠하며 병들고 죽은 듯한 신앙이 되어 사람 막된 채찍들과 같은 징계들 허덕이거나 마치 광야 사람같이 돌고 방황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저희 믿음 구원에 참게 된 사랑이 저 마찬가지 어떤 식으로든 오직 한번 구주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특히 사도 바울이 순간 순간마다 예수님 십자가에 자랑하고 붙잡으며 그를 기도하고 참면서 바로 그 약속된 성령님이 시공을 넘는 전진한 힘과 은혜와 실제를 더입어 제약들, 악한 세력들, 온갖 유혹과 시험들, 연약과 한계들, 문제와 위기들, 광풍, 홍수 같은 일들 등과 싸울 수 있는 것, 이길 수도 있는 것이며 혹 범한 제약들은 적시로 자복하고 참회하며 돌이킬 수 있는 것이고 그로 인해 실제로 상흔함도 회복과 익전도도 가능한 것이며 더나 무엇보다 말씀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장 최우선으로 사모하고 가까이 제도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며 증거하는 등 같은 결단 몸부림대로 가능한 것이고 그와 함께 가면 갈수록 직접 말씀에 있는 성령의 생생하고 충만하게 될 수 있는 것이며 근원적으로는 말씀과 되신 성부 성자 삼위일체 기뻐 역사하심과 풍성하게 하시고는 하는 힘과 구원에도 복음을 가하는 나라의 역사들, 온갖 은혜와 은사 응답들, 성령 역전과 이적들, 복과 열매 부흥들 등이 차고 넘치게 됨으로 인해 아래 본문에서 같이 매사에 어떻게든 저주가 아닌 복이 될 수 있는 것이고 혹은 또는 혹 험악한 세상에 하나님 아버지 특별하신 뜻과 계획, 훈련과 준비 등으로 잠시간에 어려운 시련 환난이 있게 된다고 하더라도 그 자체를 능히 감당할 수 있는 하늘의 힘이 예비되는 것이면 물론 결국에 모든 것을 합력하여 가장 찬란한 복이 되고 생생 누리게 됨이 가능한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페북 동력운동은 미가 파트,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란 제목이 되면 제가 해설을 보겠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말씀을 존재 창조 통치하신 분이며 말씀과 함께 뜻하시고 계획하시고 약속하시고 준비하시며 말씀대로 진행하시고 맛보게 하시고 말씀 그대로 누리게 하시고 다 이루신 분입니다.
또한 성자님이신 구주 예수님께서 말씀 육신이 되신 분인 것이고 말씀 직접 보여주셨으며 말씀의 나를 경험해 주셨고 말씀도 십자가에서 온상 온 우주 모든 생명 공부받 그신 성자님이신 그 목숨값을 주심으로 시대와 나를 넘어 말씀 그대로 모든 걸 다 이루셨을 뿐 아니라 아담과 하와 때부터 죄악의 사탄과 음부와 사망과 심판 영적 노예 상태에 빠진 인생들을 말씀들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할 수 있게 하신 것이고 그 말씀과 함께 살아있는 믿음이 될 수 있게 하신 것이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 될 수 있는 길과 통로가 되신 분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단적으로 말씀의 영이신 것이고 말씀 일상에 기록될 수 있게 하셔서 우리 인생 접할 수 있게 해주신 직접 현실적인 힘과 권능이신 분인 것일 뿐 아니라 그러한 말씀 우리 인생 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고 깨달아 믿고 행하며 증거하고 누릴 수 있게 하신 실질적 경험적인 힘과 실체이신 분인 것이며 더 나아가 모든 말씀들을 정말 말씀 그대로 누리게 하시고 나타내시며 성취되어질 수 있게 하시는 직접 실체적인 힘과 실체이신 분임이 아닐 수 없는 것으로 참으로 성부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 그렇듯 그 자체가 바로 말씀이신 것이고 오직 말씀만 되셔 말씀도 역사하신 분이며 말씀과 함께 모든 것을 나타내시고 경험케 하시고 이루시는 분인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온세상 천지 만물도 말씀으로 인해 무의 수요로 창조되어졌고 특히 에덴 동산은 말씀의 동산으로 아담과 하와가 말씀과 함께 있을 때는 온전히 누릴 수 있었고 말씀 하나님과 함께 거닐 수도 있었으나 말씀을 거역했을 때는 쫓겨나게 되고 박탈당했던 것이며 더 나아가 죄악으로 인해 말씀을 상실한 온 세상 모든 인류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창세전부터 구원의 계획을 준비하시고 약속하시며 하나님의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진행하시고 구체화하시면서 특히 아브라함 불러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셨는데 직접 본질적으로 말씀과 함께인 것이고 목숨 아끼지 않던 말씀도 믿음과 함께 시작되어 주셨으며 참으로 바로 그러한 말씀의 신앙 그 정도까지의 말씀의 열심으로 인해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더구나 계속된 구원의 과정과 진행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람이자 그 누구보다 말씀의 신앙이었던 모세를 통해 구약 율법의 말씀을 주셨고 회막과 예루살렘 성전 가운데에도 다름 아닌 언약궤 곧 말씀의 궤가 있었으며 실상 그러한 회막이나 성전에서 드리는 양과 소 등과 같은 희생제물의 피제사를 통해 당시 관점에서는 오신 메시아이신 구주 예수님에 있어 예배 모형이 되고 우리들이 드리는 예배에 있어서도 그림자와 연결이 되게 하셨는데 그러한 모든 구약의 모든 제사들 본질도 전적으로 말씀인 것이고 오직 말씀 그대로 드리는 것의 의미와 생명과 근본이 있었던 것이며 더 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 있어서의 모든 역사와 상황과 믿음의 선배들 그리고 그 가운데 있었던 크고 작은 응답과 이적과 승리에 있어서도 근본적이면서 공통적인 줄기는 말씀의 신앙으로 인한 복, 죄악으로 인한 진노였던 것입니다. 무엇보다 2000년 전에 말씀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구주 예수님께서는 구약 율법과 함께 한 약속 계시의 말씀도 오신 분인 것이고 그러한 율법의 말씀을 폐하신 분이 아닌 완성을 오신 분인 것이며 그 가운데 말씀의 삶과 선포 능력과 나를 보여주실 뿐 아니라 죄악으로 인한 말씀이 막히고 말씀 그 자체에 있은 하나님 아버지와 단절되어 영적 이미 죄와 진노, 음부와 심판들의 종된 인생들과 온세상을 위해 예루살렘 곧 시온성에서 말씀대로 십자가를 지신 것이고 더 나아가 말씀대로 부활하신 것인데 바꾸어 말하면 말씀은 우리 인생들에서 필요한 모든 구원을 말씀대로 다 이루신 분인 것이고 또한 세상 끝날에 바로 말씀 그대로 이 세상에 다시 오시는 분인 것이며 특히 그 배신한 자들 말씀의 약속대로 신랑 몸으로 부활할 수 있게 하시어 완전한 말씀의 나라에서 영원토록 살 수 있게 되도록 말씀대로 필요한 모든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을 위한 값과 대가 대신 해서 다 치르심과 함께 말씀 그대로 시대와 나라들 시간 공간들을 넘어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분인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러한 구주 예수님을 말씀대로 믿는 자마다 값이 구원의 백성이 되고 마치 목욕과 통치를 하나님 것이 되며 천국 우리 영생의 백성이 될 수 있게 하셨는데 그것은 곧 본질적으로 말씀이 하나님 것, 말씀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 진정 말씀 백성 거듭나게 된 것임을 의미하고 하나님의 나라도 하나님의 법이 통치하는 나라도 인 것으로 본질적으로는 절대 진리이자 하나님의 법이 말씀의 나라인 것이며 실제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마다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과 함께하는 살아있는 믿음으로 인해 삶의 자리와 사회 현장들 속에서 하나님의 힘과 은혜와 응답들 같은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이 땅에서도 날마다 순간마다 말씀으로 누리시게 되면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특히 현실적인 측면에서는 그러한 모든 하늘인과 구원일들에 있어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의 하늘의 힘으로 실제가 되어 경험이 되어 수 있게 하신 분이면서 근원적으로 성부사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 되심을 한 모든 역사들에서 그 위치에 역할을 따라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의 약속되신 성령님께서야말로 본질적으로는 말씀의 영이신 것이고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대로 믿음과 함께 시간과 공간도 초월해서 말씀대로 실제가 경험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분인 것입니다. 사실상 아래 본문의 2절에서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부터 나올 것임이라 라고 증거되어 있는 말씀은 오늘날 우리도 배겨할 수 없고 모든 열방 땅끝까지 세상 끝날에 이르기까지 연계되는 것이자 그 자체에서부터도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는 것이듯 진정 하나님의 말씀이 모세 때부터 다윗 때까지 유지되어 왔던 성막이나 또는 돌 하나도 돌에 남지 않은 채 불태워지고 파괴되는 성전 곧 그것도 이 세상에서 인간의 손으로 만든 성막이나 성전이 아닌 참 성전이시자 세상 성전의 원본이시며 완전한 성전을 할 수 있는 예수님, 다시 말해 시온성인 예루살렘에서 그 목숨값으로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을 통해 온 세상이 넘치고 어느 후대에 이르고 영원에 이르기까지 실제 이어지며 말씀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 될 수 있게 하는 되는 것임을 잘 통찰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인데 어쨌든 그는 바로 오늘날 우리들부터도 완전한 희생양이실 뿐 아니라 오신 메시아의 모형으로 사용된 예루살렘 성전과는 잠시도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참성전이시며 그 위치에 따라 완벽한 희생양이시기도 하고 완전한 대제사장으로 하신 구주 예수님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된 것이고 본질적으로 말씀의 백성으로 전적으로 거듭나게 된 것입니다. 그와 함께 직접 실제로는 그 위치에 따라 처음부터 하나님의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으로 약속되신 분인 성령님으로 인한 시공을 넘는 전쟁 하나님과 실체로 인해 가능한 것이고 정말 총 말씀 그대로 생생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인데 어쨌든 우리들의 신분이나 정체성과 존재 자체가 총합으로 영생의 백성으로 뒤바뀐 것일 뿐 아니라 위험한 세상에 육신의 몸을 입고 사는 동안에도 시대와 나를 넘어 꼭 예루살렘에서나 구주 예수님 공생애 때가 아니더라도 진정 그 어떠한 때 그 어떠한 곳에서도 하나님 앞에 창조의 뜻과 약속과 섭리와 순간순간마다 바로 그런 구주의 십자가를 자랑하고 붙잡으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런 약속되신 성령님이란 하나님과 은혜와 실제들로 인해 제가 아닌 말씀, 말씀에서 말씀의 열정으로 살면서 갈수록 더 말씀이신 성령님을 충만해질 수 있고 이 땅 가운데 임해 있는 하나님의 법, 곧 말씀이 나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을 더욱 생생 강렬하게 경험할 수 있게 된 것이고, 특히 참승진 구주 예수님으로 인해 곧 그 십자가 붙잡고 그 이름을 기도함과 함께 시간 공간을 넘어 그 어디서든 예배가 가능할 수 있게 되었는데, 무엇보다 오늘날 예배야말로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 창조의 뜻과 약속과 섭리에 따라 구주 십자가 안에서 그 보혈을 공로를 의지하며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그님 약속된 성령님이란 하늘의 힘과 은혜를 덧입어 죄와 세속이 아닌 오직 말씀을 나아가고 전심으로 결단하면서 비로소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가능하다 할 수 있는 것이며, 실상 바로 그러한 말씀도 예배의 자리와 시간 순서도 이 땅 가운데 임해 있는 하나님 나라의 역사 사건을 가장 생생하고 강렬하고 뜨겁게 경험할 수 있는 통로이자 현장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참으로 그러한 예배야말로 근본적으로 말씀이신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말씀들의 믿음으로 인해 그 말씀들의 임재와 영광 가운데 말씀 그 자체이신 하나님을 설교와 교독과 기도와 찬미와 헌신과 교제 등과 같이 말씀 그 자체이거나 본질적으로는 또 다른 형태의 말씀이거나 또는 말씀이 정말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 될 수 있게 하는 순서와 요소와 방법들로 경배하고 사모하며 의지하고 만나며 경험하며 누릴 수 있게 하는 것이고, 구주 십자가 목숨값의 구원과 공로 없이는 불가하기도 하고 소용도 없는 것인데, 직접 말씀의 영시자 구세님 약속된 성령님으로 더욱 충만케 되며 권능적으로 말씀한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기쁨 역사를 될 수 있게 하고 누릴 수 있게 하는 것이고, 그와 함께 말씀 약속된 모든 은혜와 복과 능력들로 새로워져 충만해지는 결정체이자 사함과 나음과 성육전과 부흥의 절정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진정 기도의 응답과 예배의 일납들, 세상에 줄 수 없는 하늘의 힘과 은혜들, 구원의 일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 임재의 영광들, 성령 임재들, 복과 부흥들 등과 같은 하나님의 모든 세계, 신앙의 모든 세계, 복음의 모든 세계는 본질적으로 곧 한마디로 말하면 말씀이 아닐 수 없고, 그와 함께 말씀에서 말씀의 믿음이 다른 그 무엇보다 중요하며 긴급하고 절대지 않을 수 없는 것인데, 사실 온전하고 강렬한 풍성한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일들에 있어서의 근본과 본질, 이치와 원리, 실제와 경험, 생생 강렬함 등에 있어 오직 말씀, 말씀의 신앙, 말씀의 믿음 모든 전제이자 기준이고 실체이자 방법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끝날에 이르러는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굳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리로 몰려갈 것이라. 곧 많은 이방 사람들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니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라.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시며 먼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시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석을 만들어 창을 쳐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소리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 무화과 아래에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 이는 만군 여호와의 입이 이같이 말씀하셨음이라. 만민이 각각 자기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미가 4장 1절에서 5절 말씀. 아멘. 이상 도만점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다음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센터 설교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한 말씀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 하나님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 능력 날마다 넘치고 축복합니다. 더나 이스라엘 원수의 열방 곳곳에 영적한 부흥에 더욱 강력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만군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대해 주시옵소서. 예비하신 하늘의 힘과 능력으로 강렬하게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들에게도 복과 저주가 제 앞에 있사오니 복된 신앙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역사하시기에 합당한 신앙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자체가 말씀하되 기뻐 말씀 믿음과 함께 기뻐 역사하시오니 더욱더 십자 붙잡으며 성령이 얻어서 치열하게 죄악과 싸우고 말씀 기도 찬양으로 더욱더 뜨거워지게 해주시옵소서. 그러한 믿음들 온 천지 사방 여기저기에서 일어나고 온 세상 뒤덮게 주시고 그 하나님의 영적 부흥에 불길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한다. 크고 작은 모든 질병들아, 문제들아, 위기들아, 또 절망과 불가능이라 할지라도 모든 죄악 음부의 권세들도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물러가라, 치유되라, 낫게 되라, 정결케 되라, 새롭게 될지어다, 역전케 될지어다, 기적이 임하게 될지어다. 구주 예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